일단 전철을 타고 나오면 바로 앞쪽은 이제 통일로예요. 주로 이제 LG 디스플레이 가는 쪽 직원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서영대학교나 웅지세무대 쪽으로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반대편 쪽 여기 또 출구가 하나 있어요. 예전에 금강산랜드라고, 현재는 해브판 카페, 대형 카페가 있죠. 고내리 쪽 가는 방면 이렇게 이제 보행자 통로가 돼 있어요, 지하로. 그럼 이제 오늘의 집 위전리나 이쪽은 도보로 10분 정도 걸어가면 경의중앙선 월롱역을 도보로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쪽 방향으로 나오니까 카페가 하나 있네요. 야, 감나무가 진짜 감인 것 같은데요. 카페네요, 그냥. 이쪽에도 주차장을 하나 만들면 좋겠어. 자, 이렇게 이제 걸어가면 오늘의 집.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영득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월롱면 위전리에 있는 건평 아주 넓은 큰 집 한번 살펴보러 방문했습니다. 집이 되게 커요. 자, 아침에 햇살이 많이 받는 동양집. 자, 울타리는 전체적으로 울타리는 다 쳤네요.
유실수도 여러 종류의 과일나무들이 골고루 심어져 있습니다. 텃밭도 이제 늦가을이 되니까 조금 스산하긴 한데 봄, 여름, 가을에는 예쁠 것 같아요. 처마가 앞쪽에 넓어서 좋습니다. 텃밭도 아담하네요. 텃밭에 이렇게 욕심을 내진 않았어요. 주차장 이쪽은 다 포장을 해서 차량 2대 충분하고, 뼈다구가 있는 거 보니까 반려견을 키우셨던 것 같고, 유난히 등이 많네요, 집에. 그리고 집 내부에도 멋있는 가로등이 하나 있습니다. 사과를 하나도 안 따셨네, 이걸. 우리 사과랑 비슷하네요. 포도나무도 있는데요, 여기. 이건 자두하고 복숭아, 유실수가 상당히 많아요. 여기도 가로등이 있네요. 이렇게 집 내부에 <laughs> 가로등이 있는 거 좀 특이한데요. 집을 좀 손을 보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관리를 별로 안 하셨는데 구조나 이런 거는 상당히 쓸모 있을 것 같아요. 1층이 35평, 2층이 30평, 대지는 125평. 처마 밑에는 이런 식으로 다 디딤석을 깔아 놓으셔서 생활하는 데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은 또 태양광 발전을 하고 있네요. 날씨가 흐리지만 전기는 생산이 되고 있네요. 아담한 농가 창고, 이동식 창고 갖다 놓으셨고, 이건 뭘까요? 조명을 이렇게 해놓으셨네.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의 구조 이런 건 상당히 좋은데, 조금 이렇게 좀 관리를 깔끔하게 안 하셔서 수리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집이. 현관은 되게 넓습니다. 신발장도 5칸, 5칸이니까 좀 넓네요. 자, 내부도 삼연동 중문 돼 있고, 상당히 넓습니다. 안방의 화장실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안방의 드레스룸. 넓네요. 1층 35평, 상당히 넓죠? 다용도실. 다용도실이 엄청 큽니다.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계단이 아주 넓네요. 저쪽에도 문이 하나 있네요. 그래서 이 문을 잠그면은 별도로 2층을 따로 사용할 수 있게끔. 2층도 상당히 넓네요.
2층은 엄청난 원룸, 큰 원룸이네요. 2층은. 이 원룸하고 욕실. 그러니까 2층에는 뭐 주방이나 이런 건 없네요. 여기 또 뭐가 있는데? 와, 그리고 2층에 이제 심야전기 보일러네요. 여기 상당히 큽니다, 보일러실이. 그래서 2층이 30평인데 방이 하나밖에 없었네요. 경의중앙선 월롱역에서 가까운 파주 단독주택 월롱면 위전리 오늘의 매물 둘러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